안녕 형들, 누나들. 비 올 때 우산 들고 짐 들고 또 스마트폰까지 만지느라 손이 바빴던 적 있지? 그 와중에 카메라라도 들고 있었으면 아 진짜 양손 모자라서 울 뻔. 근데 내가 오늘 완전 꿀템 하나 알려줄게. 이거 딱 보면 에이 별거 아니네 싶을 수 있는데 한번 써보면 아 이거 진짜 신세계네 할 거다. 그냥 가방 끈에 이 클립만 착 달아주면 끝. 비 오는데도 양손이 자유라서 폰 만지고 커피 들고 카메라도 들고 마음대로 할 수 있어. 솔직히 누나들은 쇼핑백 들 때, 형들은 커피 들 때 욕이나. 그리고 진짜 좋은 게 비 올 때만 쓰는 게 아니야. 햇빛 쨍쨍할 때도 이거 하나면은 선크림 몇 번 바르는 것보다 훨씬 낫다. 또 겨울에 눈 올 때도 머리랑 어깨에 눈 안 쌓여서 완전 좋지. 탈착도 개간단함. 우산 필요 없을 땐 그냥 버튼 누르고 빼면 끝. 튼튼해서 웬만한 바람에도 우산이 삐뚤어지거나 쓰러질 일도 없고 가방에 달아놔도 부담 없어서 꾸준히 달고 다니는 사람도 많더라. 그리고 솔직히 말해봐. 가방에 이거 딱 달려있으면 좀 스마트해 보이지 않냐? 뭐야, 저 사람 준비성 철저하네. 이런 소리 들으면 괜히 기분 좋잖아. 유모차에도 달 수 있어서 조카들이나 애기들 데리고 다닐 때도 완전 유용하다더라. 형들, 누나들, 이제 비 오는 날 양손 가득 들고 허둥대지 말고 이 우산 거치대 하나 달고 다녀봐. 인생 편해진다니까? 오늘부터 비가 기다려질지도 몰라. 봐.